택배가 지금 왔다고? 이 시간에? 어이씨.
그린스크린 왔다고요 벌써?
예, 이 시간에 왔어요. 지금 촬영 준비 중이에요.
아, 뭐야 갑자기요?
언박싱까지만 찍자.
아, <laughs> 편집은요?
자, you know who it is? 오디디입니다. 아, 오랜만에 말이 안 나오네. 요즘 제가 찍는, 찍는 영상들이 이런 카메라를 보고 대화하는 영상이 별로 없잖아요. 약간 연기랑 대본 이런 건데 그런 촬영을 하기 위해서 방 구조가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뭐 이렇게 흰 벽이 딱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방 구조를 싹 바꾸고 흰 배경에다 촬영을 하려고 할 타이밍에 제 생일이었거든요, 최근이. 그래서 생일 선물로 영준이한테, 준콩이한테 그린 스크린을 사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그린 스크린이 왔습니다. 사실 지금 편집하고 있었거든요. 네, 편집하고 있어가지고 이걸 또 끝내야 돼서 뜯는 것만 빠르게 뜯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어서 뭐 리뷰를 한다든지 사용을 해본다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거치대, 오, 되게 센데? 거치대 찝을 수 있는 집게가 있고요. 아, 어, 있다. 철봉 네 개랑 삼각대 두 개가 들어있어요. 오. 일단 너무 늦었으니까 이렇게 까보는 것까지만 하고 뭐 설치랑 이런 거는 내일 아침 일어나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빠! 어제 이거 뜯어보기만 했죠? 자, 이제 오늘은 설치를 할 건데 사실 얘네도 중요하지만 얘가 더 중요하잖아요? 이걸 먼저 갖고 놀았으면 좋겠는데 어제 영준이랑 디스코드를 하면서 조금 웹캠으로 갖고 놀아봤는데 <laughs> 엄청 재밌더라고요.
<laughs> 어? 봉수가 어디 갔지? 에? 봉수가, 에? 봉수 어디 갔어? 아! 여기 있었...
자, 이걸 크로마키라고 부르는데 원리는 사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영상을 편집할 때 효과에서 색을 하나 지정하고 그 지정된 색을 빼버리는 거예요. 사실 어떤 색이든 상관없어요. 검은색을 해도 되고 이 뒤에 흰색을 해도 되고. 근데 문제는 뭐냐, 얼굴을 냅두고 싶은데 뒤에 흰색을 해버리면 얼굴에 있는 이런 흰색까지 같이 빠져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 얼굴에 가장 색이 별로 없는 이 녹색을 사용해서 빼는 겁니다. 이 쨍한 녹색은 잘 빠지거든요. 이 녹색을 색을 빼버리고 그리고 원하는 그림을 넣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이걸 뒤에다가 쓰죠. 뒤에다 두면 배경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주름이랑 그림자가 있으면은 색깔이 잘 안 빠지기 때문에 필요한 게 거치대인 거죠. 일단 이게 얼마나 큰지 조금 펴볼까요? 오, 너무 큰데? 오, 생각보다 엄청 얇네요? 내가 사라져 볼게. 하나, 둘. 설치를 해볼까요, 그냥? 어떻게 하는 거지?
철봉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있고 아닌 게 있는데 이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을 삼각대 위쪽에다 꽂으면 되는 것 같아요. 야야야! 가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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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슬아슬한데? 거의 딱 삼 미터인가 본데요? 여기다가 이제 집게로 이걸 끼우고 높이를 높이면 될 것 같습니다. <coughs> 먼지! 집게 꽂겠습니다. 일단은 길이를 보고 싶기 때문에 최대한 길게 꽂아볼게요. 굉장히 팽팽하게 해야 돼요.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집게를 꽂는 게 아니라 이 천의 끝부분이 열리더라고요. 커튼 치는 것 같아. 하지만 팽팽하게 해줘야 되는 건 변함이 없으니까 집게를 꽂겠습니다. 오, 호호, 호. 자, 찾아본 걸로는 조명을 이쪽에서 이렇게 벽에다가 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뭔가 그림자가 안 생기는데? 이거 되게 잘 빠지겠는데? 잘 빠지고 있나요? 뭐가 빠지고 있죠? 빠지고 있나요? 너무 길긴 하다 근데. 지금 밑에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가 바닥에 있을 필요가 딱히 없을 것 같아서 아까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봉이 있으면 이렇게 넘겨가지고 길이를 좀 바닥에 아슬아슬하게 맞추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청소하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야야 야야야 야야야. 일단 끝에를 대충 말아 올려서 찍어두고 저 반대쪽을 올려서 맞추는 식으로. 아, 땅에 들어붙어갔다. 한번 빨 걸 그랬나? 먼지 같은 거 떨어지게. 어. 자, 그럼 설치는 다 했으니까 갖고 놀아봐야겠죠? 근데 뭘 해야 되지? 이게 제가 지금 말하는 거랑 제 눈에 보이는 거랑 다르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차라리 이거를 웹캠으로 해서 하는 걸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오, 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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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자, 지금 이 상태인데요. 여기 빛도 있고 여기도 빛이 있어서 불 꺼볼까요? 지금 낮이거든요? 아, 충분해, 충분해. 마이크가 있긴 한데 마이크 스탠드가 없어서 안 쓸게요. 자, 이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깔을 오! 알지비 값을 정확히 입력하고 나면 좀 더 깔끔하게 빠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삼 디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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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호! 오호호호. 지금 아무것도 없어서 느낌을 모르시겠는데 이 뒤에 원하는 걸 넣는 거예요. 자, 뭐 넣어볼까요? 지금 왼쪽 모니터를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호호! 자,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무데도 못 가잖아요. 대리 체험이 가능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강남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강남을 한번 가볼까요? 자, 오! 강남 온 것처럼 걸어가 볼까요 한번? 아니, 전신이 나오나 이게? 걸어, 걸어가는 겨, 걸어가는 겨. <laughs> 아, 강남 왔다. 이거 좀만 더 뒤로 하면은 전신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엥? <laughs> 이상해졌어. 괜히 건드렸어. <laughs> 자, 어디 가볼까요? 어디 가볼까? 어디 가볼까? <laughs> 이... 굉장하네요. 그쵸? 아, 미안해. 아, 캠코더야 미안해. 자, 이렇게 어, 깜짝이야. 이천이십 년 생일 선물로 받은 크로마키에 대한 리뷰였고요. 네. 이거를 이용해서 여러가지 재밌는 꽁트나 만담 뭐든 간에 찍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고 있는 건 많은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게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이걸 이용해서 조금은 비현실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많이 만들어야겠죠? 네. 하지만 지금 상황상 어쩔 수 없는 건 조금만 이해해 주시기 바라면서 이천이십일 년까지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그때까지 그러면 간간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무조건 꽁트랑 만담만 올리려고 생각을 하고 원래 있던 영상들을 다 비공개를 돌렸는데 있다 보니까 또 카메라를 보고 말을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사람이 뭔가 습관이 무서운 건지 추억이 무서운 건지 뭐가 무서운 건지 모르겠지만 무서워. 자, 그럼 최대한 대본으로 되어 있는 영상들로 찾아뵙긴 하겠지만은 중간에 뭔가 오늘처럼 찍고 싶은 게 있거나 재밌을 것 같은 게 생각이 나면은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랜만에 해볼까요? 눈치 보지 마세요. 인생 한 번입니다. 이걸로 아, 진짜 오랜만에 해봤다. 진짜 오랜만에 해봤다. 과연.